자, 이거 채우면서 시작해봅시다. 이번 판, 네, 요즘 자주 하는 말자입니다. 또 짜하. 네, 상대편 야소 같은 거 있고 이런 거 생각하면은 말자가 좋은 것 같아. 네, 팬가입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원래병선 감사합니다. 와, 아, AP 화끈하다. 50. 일단 아무래도 미드는, 아, 이게 top 제이스일 수 있고, 저희네 둘이는 좀 일단 swap 여부가 있기 때문에 봐야지 할 것 같네요. 라인 시작하면 그때 딱 봐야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노래 너무 좋다. 네, 익시오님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일단은 게임은 제가 보기엔 후반으로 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후반으로 가면 저절로 힘이 빠질 것 같네요. 아머 잘 두르고 리븐도 적당히 방템 가주면서 리신이 이제 아머템을 제대로 쫙쫙쫙 뽑아주면은 든든해질 거고, 나만 잘 감싸면 되겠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거기서 상대 all AD니까 생각하면서 템 가세요 님들. 이런 거 꼭 집어줘야 돼요. 체크 못하는 애들도 있을 거야. 이 말은 또 즉슨 후반 가면 우리가 좋다라는 거를 내가 말은 안 했지만 표현되어 있죠. 내포되어 있는 제이스 미드. 야스오 미드가 좋았는데. 바이랑 야스오 같이 들어오는 것만 정말 나는 주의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쓰레쉬가 잘 저지해주고 리신이 걷어 차주면은 그림은 딱 좋게 나오거든요. 여기서 Q 써서 한번 밀고 2렙을 저쪽에 먼저 찍고 오는 거 먹으면서 제약이 한상. 마침내 여러분, 어제 어느 분이 말해주셨는데 승률 1등이랍니다. 다이아 티어 말자하가. 놀랄 노자야 진짜. 웃어주고. 아, 말세야. 아, 말자하가 1등이라니.
<laughs> 제이스 저거 스킨 목소리 되게 멋있어. <laughs> 하는 웃는 거 할 때 좀 멋있는 것 같아. 소름 돋게 멋있는 것 같아. 성우는 저런 거 녹음하면서 무슨 생각할까? 성우분들. 아, 일단 라인전도 무난하고요. 여기다 Q 한번 쓰고, 지금 CS를 제가 이게 제 손이 맞나 싶을 정도로 요즘 CS가 물이 올랐어요, 여러분. 보세요. 와, 하나 놓쳤죠? 하나 놓쳤습니다, 지금까지. 요즘 물 올랐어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CS까지 잘 먹으면 진짜 큰일 나는데. CS라도 <clears throat> 못 먹어야 되는데. 좀 재수 없을 것 같지만 큰일 났어. 아, 말하기 무섭게 하나 놓쳤고, 또 하나 놓쳤고. 아니, 걱정 안 해도 되겠네. 공허충이 하나 먹어줬어. 솔직히 말하면 말자가 CS 수급이 쉬워서 그냥 얘들이 다 먹어주잖아, 이랑. 다른 거 하면 이렇게 못해요. 보고, 좋아, 퍼블.
퍼스트 블러드.
바이는 그러면 처형이었나? 아까 1데스가 바이한테 있던데? 처형이네, 바이는. 노 이해. top이 갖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났어. 잡고 준 거니까 뭐 저거 나쁘지 않습니다. 어시도 안 좋네요, 심지어. 이걸어 주고. 흘리기 시작한다. 야. 제이스한테 흘러라. 아, 제이스한테 흘러줘야 되는데. 좋아, 공허충 살려. 아, 이 상태로 못 잡으면은 되게 기분 나쁘겠다. 일단 지금 리신이 굉장히 앞에서 잘해주고 있죠? 칼리스타도 저렇게 깨알 시야 잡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이거 시야 저렇게 잡아줬을 땐 좀 밀어가지고 적 정글 오는 거 동선 보고 먼저 가서 재미 보는 게 좋습니다. 오케이. 깨알 딜교. 아니면 지금쯤 한번 집 가도 되겠네요. 1200원 모였으면은 뭐 굳이 남아있는 것보다 빨리 한번 집 갔다 와서 6렙 타이밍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핑와 사야 되는데 제이스 6. 같이 6 찍어도 느낌이 다르죠? 제이스는 6 찍어봤자 어차피 궁도 안 찍는 경우도 허다하고, 말자하는 근데 6일 때는 이제 제이스가 좀 사려야 되죠. 안 사리면 큰일 남. 나 6. 바로 밀고. 하나 놓치겠다. 아, 두 개 더 놓치네. 이거 블루 나온 타이밍 맞춰가지고 지금 저거 찌르는 게 굉장히 의미 있어 보이는데 와드를 일단 합시다. 핑와를 여기 하던가. 리신이 지금 계속 여기 있으니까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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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점화도 걸고. 좋았다. 이 시야 장악의 힘이죠. 먼저 잡아두면 이제 블루까지 우리 거 털자. 바이탑. 욕 먹어도 됐었겠는데 일단은 뭐 저기서 이제 내려올 수 있는 거 생각해야 되니까.
적을
아, 공호충 지금 레디 됐네. 하고 bottom까지 와서 그래 욕 먹으면 돼요. 깔끔하네요. bottom도 지금 교전도 이기고 있고 소도 잡아놨네 마침. W 걸어주고 소환된 공어충이 빨리 가서 몸빵 해야 되는데 약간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이긴 해요. 초반 단계. 정글은 이제 블루 못 먹고 상대 미드 못 먹으니까 또 제이스잖아요. 예. 야야, 쟤 왜 이리 가감해? 여기다 이거 와드 하나 해주고. 흥이 가면 그르칠 수 있어. 조심해야 돼, 항상. 와드. 쟤는 웃음을 잃지 않네. 바이 6. 이거 미드 100% 올 것 같습니다. 저라면 제가 바이면 미드 가줍니다. 이거 할 수도 있거든요. 정말 바이 완전 망하게 하는 거는 여기서 먹고 있는 거 제가 죽이면 바이는 진짜 끝장납니다. 만약에 지금 먹고 있으면. 근데 아까 이쪽에 와드였던 것 같은데 살짝 지금 top으로 가는 것도 괜찮고 이걸 터는 거 괜찮은데? 그래, 2대2로. 지금 먹고 있으면 진짜 바이는 불운한 거다.
공호춘 힘내! 아, 레드 못 먹었네. 빼자, 빼자. 그대로 빼자. 3명 다 온다. 저 집. 안되겠다. 아, 이거 여기서 싸우기 쉽지 않았는데. 아, 우리 팀이 훨씬 잘 커서. 쭉! 데미지 부족하죠? 다른 거 안 넣고 그냥 이것만 넣어서. 에헤이, 핑아. 아, 다음 것까지 좋았는데 우리 편이 좀 더 딜을 해줬어야 됐어. 그냥 궁만 꽂으면 말짱하게 그닥 세진 않습니다. 이나 다른 거랑 같이 붙여줘야. 아, 효과음 너무 경박 들어왔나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하면은 좀 그래. 아, 제이스 저기서 재미 보고 하네. 올라갈 때는 그쵸. 아, 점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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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 아마 안 올 겁니다. 오나? 그냥 방금은 좀 멍청하게 코스프레 해가지고 궁 한번 맞아줬으면 리신킬로 바로 나오는데. 좋아, 집 갔다 옵시다. 소 로밍 다니네. 소 로밍 다니네요. 조심하셈. 아, 이게 9레벨이 아니네. 아, 250원 생각하고 더 사온 건데. <clears throat> 일단 이제 전체적인 상황 한번 보고 CS랑 내가 굉장히 흥한 것 같고 상대 정글이 비교적 많이 망했고 우리에 비해 top이 좀 많이 죽었네. 그거 빼면은 무난하네. 네, 짧지 않습니다. 혀 깁니다. 기분 탓입니다. 그런 거. 아, 이걸 내가 맞네. 포션 여기서 먹고 싶지 않았는데 말이야. 저거 맞으셨네. 근데 바이가 지금 오나? 아, 지금 솔킬 각이거든요? 좀? 근데 아쉽네. 리신이 살짝 미드 한번 봐주면 이거 잡을 수 있거든. 궁원의 전멸이 on이고.
전멸, 점화, 궁, 사망. 인데 일단 방심을 풀지 맙시다. 저 블루 나왔고. 아마 제이슨이 이번 거 무조건 먹으려 할 걸 텐데 그때 밀면 돼요. 먹으러 가자마자 바로 가면 됩니다. 이번에 가겠죠? 그렇지. 아이, 얌전히 가지. 저거 저거. 안 갔네? 이거 밀어주면 되는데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블루 털면 되고. 자, 여기서 아마 적들이 만약에 오면 시야 잡고 싶죠. 잡으면 죽는 걸 알지만 그래도 잡고 싶죠. 캬! 고무고무 궁! 고무고무 궁! 판정 사기다 이거. <laughs> 집에 갑시다. 빠르게 조냐 올리겠습니다. 이 판에 내 생존은 내가 챙겨야 돼. 누가 딱히 그냥 나 지키기보단 칼리스타 잘 지키고 내 건 내가 알아서 합시다. 바위 한번 물 때 조냐 해주면서 가서 궁만 씹어도 아마 거기서 죽기 힘들 때도 이제 거기 내 장판 깔고 공허충 나오고 궁 깔면은 저기 죽죠? 게임 소리가 좀 작죠? 게임 소리 좀만 더 키워줄게요. 내 목소리만 막 그냥 터지듯이 크겠구만. 웨이브 한번 밀고. 어때요 여러분 소리? 괜찮나요? 적당한가? 이 정도면 소리 적당한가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쯔비님. 용젠. 이 교전이 상대가 다 왔네. 놀라지 망. 포지션이 좀 애매해. 내가 절로 가거나 내가 절로 가는 게 낫겠네요. 여기서 싸우자. 저기서 따로 있으면 내가 딜을 못해요. 근데 리신이 이제 든든하게 받쳐주거나 슬래시 있을 땐 그렇지. 이런 식으로 이제 남는 거 먹으면 되지 이제.
그렇지. 칼리스타 먹고 소 잘가. 너의 차례다. 점아. 빨대로 빠르. 좋아. 완벽했다 진짜 교전. 용부터 해서 완벽하게 이기는 시나리오네요. 내가 먹고, 아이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솔. 어! 오마임. 혼자 죽지 않는다. 아, 혼자 죽었네. 아, 이걸 맞네. <laughs> 뭔가 너무 너무 잘 풀린다 싶었어. 한 번씩 볼 때 됐지. 요즘 미드를 많이 하니까 미드의 참맛을 알아버린 것 같아. 딴 라인 못 가겠다. 다른 라인 못 가겠어. 요즘 무조건 미드입니다. 미드, 미드, 정글, 간혹 정글, 간혹 원딜. 하지만 승률은 낮다는 거. 부캐라네요, 여러분. 이게 이제 본캐입니다. Q평, R평, 우리 집 20평이 자리를 꿰찼어요. 매너 만든다 사람은 그 헬그로 빠졌습니다. 못 돌아와요. 죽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헬게이트 열렸어요? 그래가지고, 아, 저기요! 공어충님. 소환해줬으면 밥값 하셔야지. 이게 뭡니까? 공어충이 시간 지나면 세져서 딱 꺼내놨을 때 피 안 늘어나면 뭐 그냥 거기에도 맞아도 죽기도 하죠. 소, 아이고, 이거 좀 그러건데? 느낌이 쎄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안 좋은 느낌은 틀리지가 않네. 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예 죄송합니다. 알고 계셨군요. 여기가 그럼 와드인 거 같네. 여기거나.
아, 왜 이거 재앙현상 안 걸렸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oughs> 저 블루젠. 또 죽었어? 저러고? 자, 이건 재빠르게 닌자를 할 수 있거든요. 리시가 될지 닌자가 될지 내가 보기엔 리시 될 것 같네요. 둘, 하나, 고슛! 아, 타이밍 좋았는데 거리가 짧네. 연판 모르겠네. 지금부터는. 괜찮았다 생각했는데 좀 시간 지나면서 나만 괜찮았네요. 다른 데가 좀 많이 망가졌고 리븐이 특히 전체적으로 많이 죽었는데 얘들 무섭다. 에어본이 좀 많아서 지금 안 갖춰져 <laughs> 있는 상태에서 한번 맞으면 큰일 나죠. 소 방금 반피. 미드는 내가 목숨 걸고 지킬 수 있긴 해. 자, 지금 상황에서 좀 비정상적으로 많이 크긴 했어요. top에 2인 정글도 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 1분 14초 용. 미드 지금 막으러 가야겠는데? 너무 쉽게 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네. 나 그냥 여기 잘못 여기서 싸우면 안 돼. 큰일 난다. 설마, 이건 좀 아깝네. 여기서 한번 끊어주는 거 굉장히 좋았는데. 용전의 쇼핑전. 아, 나 이거 지금, 30초. 이거 쓸데없이 큰 지팡이가 지금 딱 나오는 돈이라 집 갔다 와야 되는데 어렵네. 10초, 10초, 10초.
떴다. 리신 오고, 오케이, 리븐이 mid 잘 밀었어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좋은 게 top라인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쪽에 다섯 명 다 보였고. 아, 다음 poking 위험해. 허! 이럴 수가. 해자, 해자, 해자. 바이 죽여주시고, 네. 안 맞고. 그냥 용, 그대로 용. 리신. 또 칼리스타가 먹었어. <laughs> 기특하다. 긁어주고. Bottom을 한번 막읍시다. 라인을 잘 해놓고 싸워서 top mid가 다 좋아요. Bottom 내가 가서 막으면 되고. 이교전도 그냥 완벽하게 이겼네요. <laughs> 용에서 우리 편 애들이 그냥 힘을 잘 발휘하네. 이렇게 한 웨이브 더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조냐 나왔네. 전체적으로 약간 더 집중력이 좋은 것 같네요. 아, 이건 생각 못했네. 내가 bottom 막으면 니들은 누가 봐줄 거라 생각했는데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무 쉽게 줬네. 어! 망했다. 아, 깔끔하게 끝에 들어가고. 안 싸워주네, 야스오가. 어? 리븐의 상태가? 아, 누가 빨리 가느냐. 전멸 좋고. 까고! 그렇지! 우리 편이 좀 더 빨랐구나! 일로 오세요. 얌전히 죽으시죠? 제압 골드 고맙고. 들어와, 바이. 저만 그냥 하이그나이트 걸고 그냥 들어가. 와, 데미지 쩐다. Triple kill, 재앙이 한 당신. 우리 편이 뭉쳐있을 때 애들이 잘한다. 뭔가 약간 오래 해온 듯한 그런 느낌으로 그냥 막 하네. 킬 연계랑 깔끔해.
블루까지 털면 완벽한데 있나 모르겠네. 계십니까? 계시네. 아, 너무 좋네요. 행복한 미드입니다. 이번 판 행복한 미드. 3, 2. 이거를 일단 안와? 나 집에 갑시다. 남아있을만 하거든요? 근데 뭐 딱히 약간 지금 좀 <clears throat> 유리한 상황일 때 망한템 바로바로 가주면 뭐 이거는 불리한 상황이 유리한 상황이나 똑같이 가긴 했을 것 같긴 한데 이템 빨리 가주면 이제 그 딜이 이제 폭발하죠. 돈 빨리 모아야 됩니다. 블루 우리 걸 또 먹어? 배 터진다 오늘. 블루 포식 한다. 괜찮. 상대 거 먹음. 상대 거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이니까. 어차피 내가 지금 영양까지 빨고 와가지고 마나 부족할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바이 들어오면 위치 좀 애매하다. 이거 바로 온 뒤에서 이제 딜하면은 오케이. 야수한테 궁 제대로 들어갔죠? 여기서 아무런 간섭 안 받고 스킬만 다 퍼부으면 알아서 쟤들 다 죽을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. 징크스 사망각. <laughs> 이런 게 프리 딜이지요. 얘들아. 이거 잡자, 잡자, 잡자. 쓰레쉬 잡자. 조냐! 망했는 리븐이. 멧돼지 마냥 밀어버렸네. 좋았다. 500골드.
아, 이거 잘 모르겠네. 솔직히 질 것 같습니다. 네, 졌네요. 장막이 막아갖고. 야스오 되게 침착하다. 야스오 장막 딱 기다렸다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야스오 싸움 시작하면은 에라 모르겠다 하고 상대편을 그냥 써버리는데 궁 기다려가지고 딱 쓰는 게 야스오 한두 판 해본 게 아닌 것 같네요. 저것도 쉬운 것 같으면서 약간 어렵거든요. 참기가? 있는 스킬을 안 쓰는 게 되게 어려운 기술이에요, 제가 보기엔. 막 그냥 쓰고 싶은데 어떻게든. 내가 가볼게.
처형되었습니다.
아, 역시, 역시.
포탑을
안 되지, 그러면.
처형되었습니다.
징크스님, 바이.
처치.
서렌샷.
승리.
<laughs> 아, 웃겼네, 마지막에. <laughs> 방송용 게임. 완벽한 방송용 게임. 몰라요. 뭔 생각으로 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니었죠. 덕분에 쉽게 이겼네. 수고했어님 감사합니다. 추천 가져가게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